반갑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의 상반된 의견이 있습니다. 이 주식을 적극 매수해야 하느냐 아니면은 적극 매도해야 하느냐. 자, 먼저 적극 매수하자는 의견부터 한번 볼까요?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일조 달러 보상 패키지는 테슬라 시가총액이 십 년 내에 팔조 오천억 달러 이상을 달성하게 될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테슬라의 Full Self Drive와 인공지능 그리고 로보틱스가 자동차 판매보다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차는 바퀴를 달고 굴러가는 로봇입니다. 다른 자동차가 할 수 없는 것을 해낼 것입니다. 테슬라는 여러 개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모든 것을 기록해서 테슬라의 슈퍼컴퓨터로 보냅니다. Full Self Drive 하나만 해도 향후 몇 년 내에 일조 달러 시총 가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현재 운전자 개입 없이 달리는 로보택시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에프에스디 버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올해 말까지 미국의 반 이상의 지역에서 로보택시 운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운행은 텍사스, 캘리포니아, 베이 지역, 네바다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는 도미노 효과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기대보다 빨리 수익 창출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테슬라 로봇으로서 옵티머스 Generation 투는 꽤 발전된 것이지만은 Generation 쓰리에는 훨씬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로봇에 인공지능 기능이 탑재되겠죠. 엑스에이아이의 Grok, 이것이 로봇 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미래의 약 팔십 퍼센트는 옵티머스 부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 옵티머스 비즈니스는 적어도 사조 달러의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은 일조 달러의 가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십억 달러 이상의 테슬라 주식을 최근에 주당 삼백칠십일 달러에서 삼백구십육 달러 사이에서 매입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회사에 대한 충분한 경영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회사 주식의 이십오 퍼센트를 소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매입으로 그는 약 십삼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락한다면은 그는 추가 매수에 나설 것이라고 봅니다. 그의 순자산이 약 사천삼백억 달러가 되므로 충분히 매수할 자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석가는 원래 목표 주가를 오백오십 달러, 내년도 이십육 년도에 목표 주가 육백칠십오 달러, 이십칠 년도에 구백삼십 달러, 이십팔 년도에 천백구십 달러, 이십구 년도에 천육백 달러, 이천삼십 년도에 이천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봅니다. 아주 낙관적이지요. 자, 이 사람의 꿈은 정말로 이루어질까요? 여기에 적극 매도 보고서도 있습니다. Time to wake up from the dream. Strong sell. 팔아치워라. 무슨 이야기일까요? 적극 매도하는 이유는 뭘까요? 테슬라는 단순히 자동차를 판매하는 회사다. 회사의 손익계산서에 나타나는 수익을 보면은 자동차 매출이 주된 수익원이다. 에프에스디와 관련된 치명적인 사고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최근 연도에 사십 건이 넘습니다. 테슬라 시총이 팔조 오천억 달러가 되려면은 매년 일억 개 이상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팔아야 합니다. 이는 매년 전 세계에 팔리는 자동차 총 대수보다 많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가능하지 않을 거예요. 테슬라는 중국과 유럽에서 마진이 떨어지고 시장을 잃고 있습니다. 남기는 이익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을 잃고 있다. 사람들이 안 사고 있다. 이십사 년도에 백칠십팔만 대의 자동차를 인도했습니다. 이는 이십삼 년도에 백팔십만 대로부터 감소한 것입니다. 이십오 년 전반기에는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의 자동차 매출 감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회사가 망하고 있지 않느냐 것이죠. 수치를 보라. 거기다가 칠천오백 달러의 tax credit, 즉 전기차 사면은 세금 감해주는 이 제도 미국에서 이십오 년 구월 달에 끝납니다. 그럼 뭐냐? 전기차 안 팔릴 거다는 얘기죠. 이 표는 테슬라 차량 인도 대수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와이오와이, 즉 전년 대비해서 이십오 년도 전반기에 십삼 퍼센트 감소한다는 이야기죠. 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 예를 들면은요, 사십사만 대 팔려서, 그런데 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요, 삼십팔만 대 팔렸다고요. 그래서 십삼 퍼센트 감소했다는 이야기죠. 자, 회사 지금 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매출 총이익률 보라고요. 안 팔리니까 가격을 내렸겠죠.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이것이 십팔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나 이렇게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회사에 뭐, 무슨 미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자, 이걸 보세요. 유비에스는 이십오 년 전체 자동차 인도 대수, 테슬라의 자동차 판매 대수를 말합니다. 이것을 백육십이만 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십오 년 인도 대수를 백오십칠만 오천 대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 검은 거요. 이 검은 거는 분석가들의 평균 추정치입니다. 인도 대수가 이렇게 약 한 백오십만 대 근처에 이를 거란 얘기죠. 이것은 올해 구월 이일 현재의 분석가들의 추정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동차 판매가 줄어들고 있다. 자, 이 그림은 구월 삼십일 날 tax credit 끝난다. 제발 자동차 좀 많이 사주세요. 이런 광고죠. 자, 두 가지 상반된 의견이 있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어, 가치평가, 목표 주가, 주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치평가지요. 현재 주가 수익 비율 보면은요, 이백, forward 피이를 보면은요, 이백오십일, 어마어마하죠. 예, 이 피이 ratio는요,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거예요. 주당 순이익은 물론 일 년간의 한 주당 순이익입니다. 이것이 몇 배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느냐, 그런 이야기죠. 내년도 주당 순이익의 몇 배에 거래되고 있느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백오십일 배. 아, 이걸 보면은 적극 매도 의견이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 고평가됐다 이거죠. 이 수치를 보고 어떻게 삽니까? 테슬라의 평균 피이 ratio를 보더라도 지난 오 년간에요, 백삼십오, 백십삼 이렇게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뭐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 이거죠. 피이지를 보면은 피이지가 무려 십삼 배, 어, 네, 성장성에 비해서 뭐 너무 피이 ratio가 높다 이거죠. 오 년간의 평균 이 피이지는 사 점 오칠 배밖에 안 돼요. 이게 뭐 두 배나 한 배나 이렇게 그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주가에 거래되고 있다. 월가의 평균 목표 주가는 삼백삼십사 불인데 현재 주가는 이보다 훨씬 더 위죠. 파란색이 현재 가격인데 이 오렌지색의 평균 목표 주가 훨씬 위에 있습니다. 분석가들의 의견을 보면은요, strong buy가 열다섯 개, buy가 다섯 개, hold가 열일곱 개. 반면에 sell이 두 개, 강력 매도가 여섯 개. 강력 매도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buy 의견이 많이 있지만요. 이렇게 의견이 많이 나누어져 있어요. 테슬라의 이피에스, 즉 earnings per share, 주당 순이익이죠. 이 추정치를 봅니다. 이십오 년도에 일 점 칠 원요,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한 거예요. 이것만 봐갖고는 도저히 이 주식 살 수가 없어요. 보유할 수가 없어요. 당장 팔아치워야 되겠죠. Forward 피이를 보면 이백육십일, 아유, 너무 비싸. 그런데 이 이피에스가 이십육 년도에 사십이 퍼센트 성장, 그 다음 삼십삼 퍼센트 증가, 그 다음 연도에 팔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네요. 어, 그리고 이십구 년도에 가면은 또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천삼십 년대 되면은 forward 피이가 이런 식으로 낮아져 갖고 삼십일 배에 불과합니다. 이러면은 별로 고평가 된 거 아니죠. 이렇다면은 이렇게 이피에스가 증가한다면은 지금 사도 괜찮다 이거죠. 음, 정말로 이렇게 될지 안 될지 그게 이제 문제죠. 얼마나 많은 장애물들이 기다릴지. 자, 고평가됐다 해도 이제 주가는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경영 능력을 한번 믿어봅시다. 사개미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였습니다.